안녕하세요. 정원떼기 좋아하는 불금입니다. 오늘은 여기 밭에서 조금 올려드려 볼게요. 오늘은 여기 88 마리아 뽀글이가 따야 되는데 지금 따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자구를 이렇게 크게 달고 있어요. 이렇게 88 마리아 금 다 잘 물은 3두. 3두 요거 오늘 1번 오늘 요거 뿌리채 뽑아서 갑니다. 20만원이에요. 20만원. 여기서 이제 곧 따서 뿌리 내려서 보관 좀 해주세요 하셔도 가능하세요. 저희가 겨울 동안 요거 키워서 이렇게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2번도 여기 2두인데 금은 다 잘 물었네요. 이렇게 2두. 요거는 오늘 12만원에 뿌리채 뽑아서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3번인데요. 3번도 여기 자구가 이렇게 크게 잘 달았어요. 지금 요거를 이제 커팅을 해야 돼, 떼야 되는지. 그래야 또 요 잎장이 이렇게 싱싱하니까 여기에서 또 새 아이를 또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3번은 아주 싱싱하네요. 여기 이렇게 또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금도 사두가 아주 다 잘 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3번은 23만원이에요. 23만원. 그 다음에 4번인데요. 4번은 2두. 2두가 이렇게 잘 물었어요. 아주 금도 잘 물고, 그죠? 그래서 여기 4번은 요거 오늘 13만원에 드립니다. 5번이에요. 5번도 여기 4두네요. 5번도 여기 4두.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여기 뽑아서 갑니다. 그래서 5번은 4두인데 요거는 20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6번이에요. 6번. 요 6번은 이렇게 아주 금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잘 들었어요. 여기 2두. 3두인데 여기 하나는 조금 작네요. 그래서 2두, 아 4두네요. 여기 요렇게. 그리고 또 뽑아보면 또 밑에서 또 더 달고 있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근데 큰 거 2개, 작은 거 2개. 그래서 4두인데요. 6번은 요렇게 해서 그냥 20만원에 내드려 볼게요. 20만원, 6번. 그 다음에 이제 7번은 요 마리아 뽀글인데요. 요렇게 쌩얼이 2개에다가 요 밑에 이쪽으로 바글바글 많이 들었어. 요 밑에도 그렇고 많이 달렸더라고요. 요렇게. 제가 저쪽에서 가서 보면 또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여기 7번은 뽑아서 드리는데 20만원에 드려요. 여기 다 밑에도 많이 달려 있어요. 제가 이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보이는 게 다 전부가 아니더라고요. 이쪽에도 보면 이렇게 바글바글 달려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바글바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7번은 마리아 철화 뽀글인데 20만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입장이 싱싱하기 때문에 얘네들 두 아이 떼어내도 또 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7번도 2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8번은요. 축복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한 6cm 되는데 뿌리가 튼실합니다. 그래서 여기 8번 축복이 35만원. 35만에 드려요. 35만원. 그 다음에 9번이에요. 9번은 백야. 백야인데 얘도 뿌리가 내렸네요. 이제 살찔 일만 남았어요. 그래서 백야는 원래 요거 230만원인데 오늘은 불금 특가로 해서 200에 하나 내볼게요. 200만원. 200만원도 작은 돈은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정도로 얘가 값어치가 있는 아이입니다. 백야. 그 다음에 21번은 마리아인데요. 여기를 제가 커팅을 해서 이렇게 커팅을 했고 여기는 그냥 놔뒀어요. 살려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뽀글이가 5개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금은 다 물었어요. 금은 다 잘 물은 아이고 여기 또 철화가 또 하나가 이렇게 사이즈가 한 6짜리가 여기 하나 또 달려 있어요. 근데 통째로 뽑아서 드려요. 통째로 뽑아서 드리는데 21번 요거는 오늘 20만원에 드립니다. 20만원. 21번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10번은요. 10번은 요거 설백인데 지금 설백가 2두에다가 여기 또 여기 요렇게 잘 물었는데 2두에요. 2두에다가 옆에 또 나오네요. 옆에 한 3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설백이 뽀글이. 설백이 뽀글이 요거는 오늘 70만원에 하나 내보겠습니다. 10번이에요. 10번. 설백이 뽀글이 70만원에 내볼게요. 요거는 몰개인인데 연꽃 몰개인. 많이 컸죠. 그 다음에 여기 20번은요. 영미 마리아인데 뿌리가 이제 잘 내려서 이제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요렇게 한 7 나오네요. 영미 마리아. 요거는 오늘 뿌리채 뽑아서 120만원 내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K 마리아도 이제 이렇게 뿌리 활착이 됐어요. 여기 서산 마리아도 이렇게 뿌리 활착이 됐고 이제 키울 일만 남았지요. 그 다음에 여기 11번은 아주 귀해요. 얘가 보면은 적토마인데 이렇게 백금으로 이렇게 아주 잘 들었어요. 철화가. 근데 요거는 이두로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가 딱 등을 지고 있어서 이렇게 등지고 있어서 여기 두 조각 딱 낼 수가 있네요. 사이즈를 보면은 9 나오네요. 9. 이렇게 철화 엮임도 좋고 아주 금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11번 적토마는 오늘 불금 특가 50만원에 하나 내볼게요. 50만원에 이렇게 금이 이렇게 백금으로 아주 여기도 아주 잘 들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이고. <laughs> 여기 요렇게 커팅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두를 요렇게 잘 만들 수가 있습니다. 손주들이 <laughs> 원주에 코로나가 너무 많이 나와서 가지 말고 여기 좀 있다가 가라 그랬더니 손주들이 맨날 쿵쿵 받고 그러네요. <laughs> 그 다음에 12번은 웨스트 레인보우 금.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모주에서 커팅을 해서 사이즈가 7 정도 나오는데 얘도 여기 하나 이렇게 더 잘라서 두 토막 내셔도 돼요. 얘는 좀 사이즈가 큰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60만원 특가로 하나 내봅니다. 60만원. 그 다음에 13번은 설국 마리아 철화인데요. 얘가 아주 이렇게 한엽으로 이렇게 설국이가 이렇게 한엽으로 아주 예뻐요. 퉁실퉁실하고 이렇게 꼭 정원댁 얼굴 같아. 이렇게 퉁실퉁실하고. 그래서 오늘 여기 13번 하나 내봅니다. 설국 철화. 설국 마리아. 요거는 13번 오늘 요거 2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지퍼형이라 아주 멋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14번은요. 불새금인데 이제 뿌리가 내렸어요. 뿌리가 내려서 이제 활착이 돼서 이제 크느냐고 얘가 요렇게 뿌리 활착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14번은 오늘 요거 50만원에 특가로 하나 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조금 더 키워서 봄에 보내주세요 하셔도 될 거예요. 여기 밭에 있으니까 정원댁이 키워서 보내드릴게요. 크게 키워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19번은 에이스. 에이스. 얘가 에이스죠? 얘가 에이스 모주. 요거는 이제 도감. 요 에이스인데 여기가 조금 금이 잘 들었었는데 이렇게 무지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이쪽이 조금. 그래서 요쪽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 오늘 에이스 철화 사이즈도 괜찮은데 요거를 오늘 저렴하게 하나 내드려 볼게요. 19번 요거 오늘 에이스 철화 요쪽이 금이 좀 녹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네요. 요렇게. 그래서 19번 에이스 철화 요거 오늘 50만원에 하나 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6번은요. 꽃눈이 철화인데 오늘 요거 요렇게 사이즈가 여기 하나 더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하셔도 될 정도로 아주 좋아요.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 요렇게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16번은 오늘 요거 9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특가예요, 특가. 99만원. 꽃눈이. 아이고, 요 꽃눈이 이렇게 크네. 이렇게. 아이고, 바글바글 아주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베로니카 금. 베로니카 금은 이 개체수가 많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18번 요 콩마리아. 콩마리아 철화는 요거 오늘 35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뿌리가 다 활착이 돼서 여기에서 이제 키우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17번은 요건 진달래. 진달래인데 얘도 뿌리가 다 내려서 이제 활착이 됐어요. 여기 17번 사이즈는 한 3 정도 나올 거예요. 4 나오네요. 4. 17번은 요거 오늘 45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진달래 마리아.
그 다음에 여기 15번. 15번은 얘가 행복이 철화인데요. 요렇게 얘도 한 6cm 나오네요. 요것도 두 토막 내도 되는데 여기에서 사이즈 좀 더 키워가지고 가도 됩니다. 정원댁이 크게 키워드릴게요. 그래서 15번 행복이 철화 요거는 오늘 59만원에 하나 내봅니다. 59만원에. 그 다음에 도감도 이제 활착이 돼서 이렇게 이제 크네요. 도감. 얘도 도감이고. 이렇게 여기 꽃눈이 여기 또 있고, 여기도 꽃눈이고, 이렇게 꽃눈이. 베로니카 보세요. 베로니카 얼마나 예쁜가. 그 다음에는 정원댁이 저쪽에 자리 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
너의 체력이 내가
요거는 이제 짧은 잎 적성인데요. 요렇게 큰 군생이에요. 요렇게 큰 군생인데 짧은 잎 적성이 이제 입고가 됐어요. 요렇게 짧은 잎은 굉장히 이쁘죠. 그래서 요거는 오늘 요게 지금 한 몸인데요. 이렇게 얼굴 수는 또 셀 수가 없네요. 얼마나 바글바글 나오나. 그래서 요 짧은 잎 적성은 요거 한 몸인데 오늘 요 짧은 잎 적성은 99,000원에 내볼게요. 99,000원. 사이즈도 아주 큽니다. 이렇게. 짧은 잎 적성 요거는 오늘 99,000원에 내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39번은 태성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아유, 아메스트로하고 아메치스하고 이렇게 헷갈리잖아요. 예, 요거는 태성 아메스트로. 예, 그래서 요거는 오늘 200만원. 아주 금은 잘 들었어요. 요렇게 금은 아주 복륜으로 잘 들었어요. 요렇게. 그래서 요거는 오늘 1월 31일 날 커팅한 아이인데 요거는 오늘 200만원에 하나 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4번은요. 태성 몰게인이에요. 몰게인. 금은 아주 복륜으로 잘 들었죠. 이제 뿌리가 없어서 뿌리 활착시켜서 이제 키우면은 반듯하게 키우면 아주 멋있는 아이지요. 요것도 오늘 200만원 특가로 하나 나갑니다. 그 다음에 35번은요. 요거는 쪽비 네 번인데 얘는 사이즈가 조금 작지요. 그래서 요거는 35만원. 뿌리는 없어요. 그 다음에 40번. 40번은 경산마리아. 예, 경산마리아인데 제가 모주를 커팅했던 아이라 금은 아주 뭐 나무랄 게 없어요. 잘 들었어요. 뿌리는 없고 사이즈도 좋고. 요거는 오늘 59만원에 하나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 59만원이면 얼른 데려가야 돼요. 그 다음에 32번은 한엽 에보니에요. 한엽 에보니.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뿌리는 없습니다. 한엽 에보니, 한엽 에보니. 감기가 오니까 이 말도 이 꼬이네요. <laughs> 32번은 요거 오늘 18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33번 요것도 에보니 종류인데요. 요렇게 놀놀이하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요렇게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7. 그래서 여기 33번은 요거는 오늘 10만원에 하나 드립니다. 뿌리는 없어요. 그 다음에 37번은 블루진 마리아 커팅해 놓은 아이예요. 요렇게 한 6 정도 나오고 블루진 마리아 커팅해 놓은 아이 요거 오늘 18만원 내봅니다. 그 다음에 26번은요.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 요렇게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6 정도 나오네요. 뿌리는 없고 요거는 오늘 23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황진이 오페라 금 아주 예뻐요. 요렇게. 그 다음에 27번은요. 에보니 복륜. 에보니 복륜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한 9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이렇게. 요거는 오늘 35만원에 하나 냅니다. 27번. 그 다음에 38번은 마블링 마리아. 마블링 마리아 자구를 이렇게 커팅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금기는, 금은 다 들었어요. 그래서 38번은 20만원에 내봅니다. 그 다음에 36번은 세인트 루이스. 세인트 루이스인데 얘는 뿌리가 없어요. 그래서 요건 오늘 4만원 냅니다. 36번 4만원에 내요. 그 다음에 28번. 28번 요것도 마리아인데 이렇게 금이 잘 들은 아이예요. 이렇게. 요거 오늘 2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20만원. 그 다음에 여기 25번은요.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 핏줄 들어간 황진이 오페라 금. 요거는 한 13cm 나오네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근데 뿌리는 없어요. 얘가 핏줄이 이렇게 다 쓰면 굉장히 귀한 아이예요. 멋지고. 요거는 오늘 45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45만원. 황진이 오페라 금, 황진이 오페라 금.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핏줄이 이렇게 딱 쓰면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지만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모주를 자른 거라. 그리고 여기 24번은요. <clears throat> 마리아 금인데요. 이렇게 산반으로 아주 이렇게 들었는데 아이가 조금 이렇게 특이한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사이즈도 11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15만원에 하나 내드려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22번은 쪽빛 마리아, 쪽빛 에본인데 얘는 사이즈가 아까 얘보다 좀 커요. 그래서 요 아이는 오늘 가격이 59만원. 요거는 59만원에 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23번은 핑크 마리아의 핑크 마리아 자구 딴 거. 사이즈 좋지요. 이렇게 금도 잘 들었고. 요것도 오늘 특가 55만원에 하나 냅니다. 55만원. 핑크 마리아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루비 마리아. 그 다음에 여기 30번은 실크금이에요. 얘는 실크. 그래서 요거는 오늘 12만원 냅니다. 요거 12만원. 뿌리는 없어요. 조금 이제 뿌리가 눈이 트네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12만원. 12만원 내고요. 이제 요거 마지막이네요. 31번은 설백이에요. 설백이. 근데 뿌리는 없어요. 층수는 요렇게 좋은데 뿌리는 없어요. 요렇게. 요거는 오늘 얼마에 내드리냐면 75만원. 75만원에 요거 내드릴게요. 75만원. 설백이가 아주 이렇게 눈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아주 고급진 아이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릴린이 이렇게 잘 크고 있지요. 마릴린. 그 다음에 요거 정원 1호도 여기 또 새끼 이렇게 달고 여기 손님이 사놓은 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맥마. 이렇게 맥마도 이렇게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말씀 주세요. 맥마는 요거 59만원씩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불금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오늘 택배가 못 나간 거는 저희가 월요일 날 다 전량 내보내 드릴게요. 그래서 택배 못 받으신 분들은 문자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월요일 날 전량 다 내드릴게요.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불금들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정원댁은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